이십육 번 함수 에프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이면, 자, 기역번 맞는 거고요. 자, 이 x는 연속이라는 말에는 이제 그런 게 있죠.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 그러니까 f의 영 플러스 값이랑 f의 영 마이너스 값이랑 f의 영 값이 동시에 다 같다 이거야. 자, 니은번 봅시다. 지엑스라는 함수가 x는 영에서 미분 가능하면 미분 가능하면 에프 영은 영이다. 자, 지엑스라는 함수를 써보겠습니다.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지엑스가 뭐가 되냐면 xfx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고, x가 영보다 작으면 지엑스는 마이너스 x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. 그죠? 그럼 일단은 <clears throat> 미분 가능하면 그럼 일단 연속입니다. 영, 영 넣어보면 다 영, 일, 일 나오잖아. 자, 미분하세요. 미그 더하기 그대로 미분, 이 플러스는 없어지고 이거 미분하면 미그 이거 마이너스지? 미그 금이 됐습니다. 자, 여기에 영 넣고 영 넣어서 같단 얘기야. 영 넣으면 없어집니다. 같단 영 넣고 영 넣어서 같단 얘기니까 에프 영은 영 나오죠. 그죠? 자, 디귿번은 에프 영이랑 에프 영이 영이다. 이거 뭡니까 이거? 에프엑스가 x제곱 이상의 인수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랬을 때 이제 그 에이치엑스는 에이치엑스라는 함수가 x는 영에서 연속이냐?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, limit x가 영 마이너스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, 그 다음에 함수값은 영이라고 쓰여 있죠. 음, 그죠? 에프엑스, 음. 여기 영 마이너스. 근데 봐봐, 에프엑스라는 모습이 안 나와 있지만 이게 x제곱의 인사, 이상의 인수를 갖고 있다고. x제곱의 인수를 갖고 있, 이상 이상 x제곱 이상의 인수를 갖고 있으니까 x가 하나 약분돼도 x가 남아. 그 자리에 영이 들어가면 영이 되겠죠. 영, 영, 영. 연속 맞습니다. 오 번이 정답이네. 오 번.